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승전에 대한 기록이 적혀 있습니다. 다윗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워갑니다. 우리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봅시다. 1절에서 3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치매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소박 왕 아닷 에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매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제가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다윗이 이스라엘을 세워가는 정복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이 정복하는 지명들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서쪽에 있는 나라입니다. 모압은 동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맛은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에돔은 이스라엘의 남쪽에 위치해 있는 나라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지역으로 나아갔는데 승리하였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서동 북남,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동서남북. 동서남북에 위치해 있는 나라를 다 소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수요 찬양 예배 때 김지훈 전도사님이 전한 설교 제목 어디로 가든지가 생각이 나는데, 이 말은 다윗은 어느 곳에 가든지 동서남북 모든 곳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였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어느 곳에 가든지 모든 곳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확인되었듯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음을 여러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이 능력이 뛰어나서 승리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뛰어나서 승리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이 사실을 망각하면 필연 교만이라는 녀석이 우리를 찾아오기에 반드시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사실을 아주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 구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중에 가장 중요한 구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구절인데요. 먼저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13절, 조금 전에 제가 읽었지만 이번에는 우리 함께 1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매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 구절을 일평생 마음에 새기고 살아갑시다. 우리가 누리는 진정한 승리는 내가 쟁취해서 얻어지는 이김, 승리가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심으로 여러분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면 우리는 겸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다윗의 모습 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가져야 할 삶의 자세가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삶의 자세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 여러분 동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의 자세로 살아가야 하느냐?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여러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자꾸 세상의 방법에만 기웃기웃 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안타깝습니다. 세상과 다른 방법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우리 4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4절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1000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만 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아멘. 제가 일주일에 두 번 아니면 한 번 새벽 설교를 담당하고 있는데 제 기억이 정확하다면 제가 이 구절 병거의 말의 힘줄을 끄는 이 내용이 포함된 본문으로 새벽 기도의 시간에만 세 번째 설교하는 것 같습니다. 이 구절이 말하는 바는 여러분 명확합니다. 명확하죠. 신명기 17장에 이스라엘의 왕의 규정이 나오는데 16절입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아멘. 신명기는 이스라엘 왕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합니다. 다윗이 전리품으로 획득한 병거 1000대 중에 100대의 말들을 남기고 900대의 말들의 발의 힘줄과 기병 7,000명의 말의 발의 힘줄을 끊어버립니다. 몇 번 말씀드렸듯 말은 발의 힘줄이 끊기면 그 말은 더 이상 군사용으로 사용하지 못합니다. 군사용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병거를 끌 수가 없습니다. 말의 발의 힘줄을 끊는다는 것은 군사용으로 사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 구절이 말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그 삶의 첫째는 세상의 힘과 권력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만 여러분 의지합시다. 우리 10절과 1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찔렀음이라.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아멘. 신명기 17장의 왕의 규정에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17절입니다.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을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아멘. 신명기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왕에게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라고 합니다. 오늘 보시면 다윗은 전쟁의 전리품으로 획득한 은금은 물론 놋그릇까지 자신이 가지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께 다 드립니다. 다윗은 자신의 사리사욕을 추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는 방법 둘째는 자신의 사리사욕을 추구하지 않고 여호와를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기억하시고 욕망이라는 녀석에 노예로 전락하지 않는 삶이 아닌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14절 말씀 읽어봅시다. 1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아멘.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정의와 공의는 무엇일까요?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세상에도 정의와 공의를 외칩니다. 세상에서 흔히 들려오는 정의와 공의의 실체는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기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면 정의고요. 자기가 손해를 보면 불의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자기에게 이익이 오면 그걸 정의라고 얘기하고요. 자기에게 불이익이 되면 그 불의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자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기 정의가 난무하는 세상 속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해야 한다. 보여주어야 한다. 그렇다면 사법적 정의가 진짜 정의일까요? 온전할까요? 완전할까요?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고 하는데 세상의 사법적 정의가 올바르게 세워지지 않음을, 우리는 완전하지 않음을 지난 역사와 우리의 현실로 그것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저는 확실합니다. 진짜 정의와 공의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실현하고 보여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는 이 땅에서 진짜 정의와 공의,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여러분 유일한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보여줘야 하는 우리들이 세상의 정의와 공의 수준에도 못 미치면 요즘 아이들 말로 노답입니다. 노답. 이러한 소식들이 뉴스를 통해 들려올 때마다 너무 부끄럽고 안타깝습니다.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는 삶의 셋째는 자기 정의가 난무하고 사법적 정의가 바르게 세워지지 않는 현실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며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보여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는 방법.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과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야 하는 뭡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그 삶의 첫째는요, 세상의 권력과 힘을 의지하지 않고 누구만 의지해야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삶입니다. 둘째는 자신의 사위사록을 막 챙기는 것에 급급한 것이 아닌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셋째는 세상의 진짜 정의와 공의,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며 보여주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세 가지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살아가는 자는 그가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할 것이며 그가 어디에 있든지 모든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이기게 승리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드리는 우리는 다윗과 같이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과 다른 방법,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감으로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이김, 승리를 맛보며 살아가는 자들 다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늘 동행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가든지 모든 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되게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과 다른 방법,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 살아가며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제대로 보여주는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들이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김, 승리를 누리는 자 다 되게 하옵시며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